아유, 비도 오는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뭐야?
왜 갑자기 또
완전 되게 예쁘다.
너무 화내.
음,
음,
어디 뭐 밴드실이에요, 밴드?
우리 집 우리 집이야. 뭐 artistic하게 좀 많이 꾸며놨지.
음, 음.
카페 베네 같아.
어, 되게 오빠 제 얼굴과 안 어울리게 되게 잘 꾸몄다. 그죠?
아, 내 얼굴 되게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 우리 이제 그 앞으로 진행하게 될 간판 야간 개장. 우리가 이제 주식하면 3시까지 9시부터 3시까지 뭐 낮에 항상 주식시장을 보니까 사실 뭐 끝난 다음에 또 주식 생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잖아.
음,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 같은 경우에는 모르니까.
아, 별 생각이 없습니다.
어. 근데 우리 그 뭐 얘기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내 아는 후배들이거든.
음,
그래서 좀 불렀어.
음, 음.
어, 소개를 먼저 좀 시켜줄게.
소개팅이야? 2대1이야?
나도 있잖아.
아, 주선자는 좀 빼주세요.
아싸.
뭐 아무튼 쟤는 희승이라고 전희승 그 어,
음, 아, 희승 오빠.
안녕.
M M증권의 어, 대리를 맡고 있는 전희승 대리.
음,
음.
안녕.
음.
얘가 얘가 좀 어
증권맨.
어우, 아
직권맨.
금융,
어, 직권맨.
미안해.
금융맨, 금융맨.
어?
못 들었어. 다시 다시 해봐. 뭐 했다고?
아, 뭐라고요?
어?
안녕이라 그랬어요. 안녕.
안녕?
네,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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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안녕, 오빠.
되게 좋아한다 너.
얼굴 빨개졌어.
내가 모델을 처음 봤어.
아, 주가 상승하고
음.
얘는 이제 자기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있어 지금. 어,
아, 대표야?
네.
그치.
어.
어.
아, 심기원.
이름이 뭐지?
아, 아 회사 이름 와이즈 인베스트.
아니 회사 이름. 음. 어, YG 인베스트 심기원 대표라고.
음. 음, 아, CEO.
그치. 응.
어, 돈 많아?
돈이 있어야죠, 이제.
어, 돈, 돈 많아.
아, 네, 좋네요.
어, 어.
돈 많은 오빠. 예, 기현 오빠 안녕.
자,
알아, 알아두면 도움이 될 거야.
네, 어, 예, 그니까요.
어, 앞으로 살아가는데.
음, 어, 증권맨의 CEO 오빠. 어, 좋았어.
음. 괜찮아?
네, 세팅 잘했어.
나는. 나는.
우리도.
아,
네.
나는 소개만.
세팅 잘했어.
이렇게.
어, 우리, 우리 오빠는 뭐 하는 사람이죠?
알았어. 나는 뭐 여기 이제 청소도 하고 야간 개장도 지키고 뭐 이런 거 하는데 어, 뭐 지금 내가 이제 이거를 하려고 하는 건 <clears throat> 사실 주식 잘 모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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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죠.
예. 주식은 하고 싶어?
그치. 그니까 왔지. 왜 놀러 왔겠어? 내가 바쁜 사람이야. 바쁜 사람인데 왜 왔겠어?
아, 그렇지. 물론 그렇긴 한데, 어, 그러니까 주식을 개인, 그, 일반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
음,
근데 좀 제대로 알고. 그리고 우리 다 생,
음. 나 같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음,
그렇지. 어, 처음엔 나, 나도, 뭐, 나도 몰랐어. 어, 나도 몰랐고, 뭐, 얘네들도 다 몰랐을 거야, 처음에.
음,
뭐, 세 살 때부터 뭐 주식 알았겠어?
음, 음,
근데, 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뭐, 바- 내노라 하는 경제 방송에서 출연도 했고, 그래서, 어, 내가 이제 얘네들을 부른 이유는 방송에서 사실 할 수 없는 얘기들이 좀 있거든.
음, 음,
어, 그,
음. 그치, 방송에서는 방송에서는
아, 또 둘이만 얘기해.
좀 깨워줘요.
조금, 아, 좀, 나 좀 말 좀 하고 있다 기회 줄게요, 오빠.
알았어. 얘기해.
잠시만. 그래, 방송에서는 솔직히 약간 말을 사리게 되니까 여기서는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좀, 어, 다 터놓고,
나 욕해, 욕해도 돼?
욕만 하지 마.
나, 나보고 욕하지 말고.
욕만 하지 마.
어.
그럼 여기는 방송통신위원회 심의 안 걸려요?
어, 그런, 그런 정도까지만 뭐, 우리가 그렇다고 뭐, 그, 허접한 사람들은 아니니까.
음.
그냥
여기 PD가 해요, PD가.
좀 재밌게, 그리고 아이도 있지만, 우리가 뭐, 주식을 전혀 몰라.
음. 아, 참, 아이도 있지만 하니까는 아이가
그러니까, 어, 아니,
되게
있다는 건 줄 알았어.
미혼인데,
음.
아,
어, 이름이 아이, 아이, 이름이.
아, 아이, 아이.
아, 얘, 이름 소개를 안 했다.
오해 없게 하라고 손잡게
아, 아니.
그래.
망치는 거야, 지금 아직
아, 내가, 아니, 소개를 안
아이가 있어?
남자친구도 없는데.
했다. 어. 뭐 얘네들은 내가 소개했으니까 본인 소개.
남자친구 없다네. 야.
네, 저는 이제 모델 활동하고 있는 레이싱모델 오아이고요. 이제 그 저는 주식 방송을 통해서 이제 주식 쪽에 좀 관심이 생겨서 우리 오빠 따라서 놀러 왔어요. 안녕 오빠들.
근데 친하셨어요?
네,
아,
음.
친했지.
그만큼.
얘기 다 끝난 거야?
친하니까 왔지.
아,
주식에 뭐가 이렇게 궁금해?
그러니까 돈 많이 번 사람들 많아서.
음.
아 주변에?
네.
제일 많이 번 사람이 얼마 벌었대?
어, 그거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
음, 왜 안 해줄까?
뭐 사달라고 할까봐.
맞아.
백스 달라고 할까봐 그런가 봐.
원래 번 사람들은 벌었다고 얘기를 잘 안 해. 음,
음,
그렇지.
근데 대부분 보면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아이 친 아이가 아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돈을 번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데 사실 <clears throat> 증권 쪽에 있는 일반 사람들은 돈을 못 번 사람들이 많지. 음, 그래서 손해를 보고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희승이가 생각하는 뭐 주변에도 많이 볼 거 아니야 증권사에 있으면
음,
나 진짜 많이 번 사람도 봤어.
음,
많이 번 사람 7000%.
7000%나 처음 봤어. 아, 근데 그게 비상장사, 아, 비상장사 주식을 갖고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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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해 보는 사람들이 사실 많지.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나봐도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이유가 뭘까?
많지. 형 까놓고 제일 많이 손해본 게 몇 프로 손해봤어?
똑 까놓고 깡통.
야. 아, 진짜?
어.
음.
나 증권사에 돈도 물어봐줘 봤어.
뭐 선물 옵션 했나? 아, 진짜? 옵션 같은 거 한 거 아니야?
어. 아니 상, 상장 주식으로.
주식으로?
깡통이면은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는 거야?
어. 그치 이제 돈이 이제 빵
음, 거지야?
아, 뭐 송, 사, 상패 당한 거야?
거지가 되는 거지. 아, 상폐당한 게 아니라 금융위기 때 어,
음,
음,
지금으로 따지면은 내가 샀던 가격보다 한 8배 오른 주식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주가가 빠졌으니까 근데
어,
음,
이제 우리 잘하는 거 있잖아. 주가 빠지고 빠지면 기다리 버티다가 아 이쯤이면 바닥이다 해서 이제 신용까지 땡겼는데 예, 그게 이제 한 더 빠지니까 이제 날아갔고 결론적으로는 그 깡통이라는 거 있잖아.
음, 음, 음.
진짜 깡통은
음,
그 100만 원이 빵원이 되는 게 깡통이 아니고 100만 원이 마이너스가 돼야 돼.
음.
그래서 증권사에서 돈을 물어줘야 돼.
아, 진짜?
그게 깡통이야.
아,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빚을 져가지고?
있지.
경험이, 그럼 경험했을 때 이겨내신 거예요?
어.
이겨냈지. 이겨내, 이겨냈는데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커피숍을 차렸잖아 지금.
아.
커피숍 아니야.
커피숍 아니야.
어.
커피숍 차렸잖아. 이긴 게 어디야?
이겨냈, 이겨냈는데 사실 그때 뭐 트라우마 같은 건 사실 있어. 그래서 주식을 나 같은 경우에 되게 뭐 좀 안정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
음,
음.
음.
그때 기억 때문에.
음.
그때 얼마나 손해봤는데?
아이 마이너스 났잖아. 원금 초과 손실 맞지?
얼마나
강남에 있는 아파트 한 채.
진짜?
어.
어. <laughs> 지금 우리 희승 오빠 눈빛이 흔들렸어.
아, 근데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이제 몇 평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 그냥 대략적으로. 음.
그래도 비싸네.
재개하느라 힘들었겠다.
아직 빚 있는 거 아- 아니죠?
아, 빚은 없어. 빚은 없는데.
있는 것 같은데?
아, 빚은 없어.
네.
어, 채무는 채무는 깨끗,
가계부 채가지고 얼만데
아.
깨끗한데, 어, 아직 집은 없어.
말을 더듬어요.
<laughs> 뭐, 아무튼. 아, 자꾸 아이 앞에서 이렇게 쪽주지 말고.
그래. 아 그래.
어,
괜찮아.
너무 세다.
어
처음부터
이해할게.
그래, 나가자.
너무 셌어.
근데 아무튼, 뭐, 개인들이, 개인, 뭐, 개인뿐만 아니라 주식해가지고 손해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그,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
많지.
뭐, 기본, 음.
그러니까 이 방송의 취지가 이제 손해 보지 말고 수익을 내자 요 취지로 방송을.
그렇지. 처음에 이제 주식이라는 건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종목도 중요한데 사실 어떨 때는 종목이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서 주식을 하느냐의 차이 때문에 사실 소- 손해가 나기도 하고 수익이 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바로 잡으면 수익을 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안 되는 사람들부터 알아야 돼. 이 사람은 왜 주식을 해서 돈을 못 버는지.